짜잔! 팀가를 했습니다. 그루 시즌으로 좌우대칭이 완벽한 아스날, 시각적 뽕이 차오르네요. 준수한 속가 플러스 크로스와 크랙까지 되는 사카와 피레스. 아, 중거리 맛있겠다. 베르캄프와 외데고르, 바르샤에 이어 연계를 책임질 파브레가스, 만능 삼선 비에이라. 오버랩이 가능하면서 수비도 되는 고급여 풀백 세트. 양쪽 크로스 노란맛 달달하다. 빠른 현역 센터백 살리바와 가브리엘로 수비 안정감을 채웠다. 출정시 베르캄프의 연계와 사카의 사이드라인 침투 이후 역크로스 각을 보고 있으면 움직임이 좋은 파브레가스가 빈 곳을 향해 들어가준다. 속력은 요즘 스쿼드에선 높은 편이 아니지만 볼 컨트롤 드리블 스탯 좋아. 물 흘러가듯 이어지는 베르캄프의 퍼스트 터치 한 번에 공간을 열게 해준다. 의외의 성과가 피레스인데 좌측 윙에서의 피레스 감차는 생각보다 맛있다. 체감이 좋아 역발 상황에서 피레스가 안으로 파고드는 움직임이 쫀득한 편. 아이콘 시즌 이후로 많이 성장한 모습. 이 토탈 사커 전술의 핵심인데 풀백의 공격 가담이 높아 공격 전개 상황에서는 수적 우위를 취할 수 있다. 박스 안으로 전개가 잘 풀리지 않을 때에는 외데고르, 파브레가스 두 선수의 중거리를 믿으면 돼요.